G63이고 요것도 지금 없어서 못 산 차가 되는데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G450 디젤 찾는 분이 많으신데 450 디젤은 못 산다고 보면 돼요. 거의 뭐 구하기도 힘든 차라서. G580은 그나마 좀 구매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63이라든가 450 디젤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형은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매뉴팩처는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바뀌었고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좀 잠자리 핸들로 변경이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무튼 이 지바겐은 좀 출고 바로바로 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450 디젤은 없는데 63이라든가 580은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G580 전기차가 오히려 더 63이랑 450D보다 오프로드 성능이 훨씬 더 좋거든요. 승차감이라든가 조용성에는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굳이라기보다 차가 없기 때문에 450 디젤을 구매하기 더 힘든 차니까 63이라든가 G580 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 출고 좀 바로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